1코트 선수 출전해주세요.
그렇지, 또. 그렇지, 잡아, 잡아, 자신 있게 잡아. 그렇지, 아래 붙여. 그렇지, 또. 오른쪽 붙어야 돼, 오른쪽 붙어야 돼. 반대쪽, 강민아 반대쪽 사이드로. 그렇지. 겨드랑이 걸리지 마. 잘하는 거 신경 쓰지 마. 계속해. 강민아 겨드랑이 걸리지 마.
아니 시작하면
또, 또, 아, 강민아 상대 지친다. 가, 그렇지. 안 돼, 안 돼. 가, 가, 압박, 셋. 겨드랑이 봐, 그렇지. 눌러. 야, 그렇지. 그렇지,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그렇지. 업. 강민아, 괜찮아. 강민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지쳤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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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브릿지. 아이. 강민아, 백이 먼저야. 백 먼저야. 그래서 잡아. 잡아. 허리로 백. 업. 강민아, 잘했어. 그렇게 가. 공격을 계속 가. 가. 태클 들어온다. 태클 들어온다. 태클 들어온 거 막으면서. 한 손 얹어. 밑에 내려. 계속 가. 그래. 그렇지. 백. 강민아, 계속 가. 백. 다시 또 가. 또 가. 태클 들어온 거 막. 그렇지. 또. 다리 봐. 겨드랑이 한 명. 겨드랑이 명. 눌러. 눌러. 오케이.
지금 경기 안 뜬다. 아닌데?
가자. 그렇지. 오케이. 백. 그렇지. 좋아. 없어, 없어. 강민아, 일어나. 또. 강민아. 계속 해야 돼. 태클만 들어오는 거.
떴어요? 안 떠 있을 거예요. 제가 수정해서 그냥 바로 입력하려고.
가자. 태클 백. 그렇지. 오케이. 좋아. 강민아, 계속 가. 태클 들어온다. 또. 또. 태클만 막아. 가자, 가자, 가자. 스텝, 스텝, 스텝. 없어, 없어. 계속 가. 머리 주지 마, 머리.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돌아. 겨드랑이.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눌러, 눌러.
2코트 다음 경기 성인부 73kg 팀 듀크 경주 레슬링 박동준, 골드레슬링 연신내 안유현 출전. 2코트 다음 경기 남자 73kg 팀 듀크 경주 레슬링 박동준, 골드 연신내 안유현 출전.
저기 안 떠가지고 제가 수정했을 때.
1코트 다음 경기 초등부 47kg LSL 장지후, 청도초등학교 신이한 출전. 1코트 다음 경기 47kg LS.